산타 할아버지라고? 현아야, 누구야? 이리 와봐.
할아버지.
응? 현아 인사해야지. 안녕하세요 하고.
안녕하세요.
현아 메리 크리스마스 해줘.
메리 크리스마스.
현아가 누구냐 묻는데 제가 해야지.
세요.
현아.
썰매를 가지고 왔다.
썰매를 갖고 왔대. 썰매 타고 왔대. 응? 선물 갖고 왔나 봐. 현아 선물 좀 갖고 왔나 봐. 선물 주세요 해봐.
주세요.
현아 선물 주세요 해봐.
선물 주세요.
손 어떻게 해야 돼?
너가 현아니?
네 해야지.
네.
아이고, 으따. 여기 있다.
이야.
고맙습니다 해야지.
고맙습니다.
바이바이. 다음에 또 만나.
네.
어.
이것 봐요.
이게 뭐지? 현아야? 산타 할아버지 안녕히 가세요.
안녕히 가세요.
갔어?
네.
갔어, 갔어?
네.
정말?
어.
정말, 정말, 정말?
뭐가 있지? 찢어보여.